게임은 나빠. 늘 그래왔듯 오늘도 강의실에서 게임을 즐기는 1학번 복학생 홍혁주군. 게임이 잘 풀리지 않자 분노 조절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다.
에헤, 게임은 재밌어. 게임 너무 재밌는데? 아이, 씨발!
게임 중독은 이와 같은 폭력성을 야기한다. 데스크탑 게임을 하며 화를 냈던 그이지만 또다시 모바일 게임을 한다.
너무 재밌다.
모바일 게임에 빠진 채 길을 걷던 그는 결국 혁주군의 모습은 더 이상 학교에서 볼 수 없었다. 혁주군을 들이받은 한모씨는 억울하게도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다. 이처럼 게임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삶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게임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